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 새해 첫 예배, 예, 또 첫 찬양 아주 좋은 고백으로 준비해 주신 우리 찬양대 또 우리 찬양팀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처럼 또 우리 성가대가 꽉 차니까 보기도 좋으시죠? 예, 한 해 동안 우리 찬양팀, 성가대, 교육부서 열심히 사역하라고 우리 격려로 바-, 크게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좋은 찬양, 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한미교회 표어를 하나님의 꿈, 세상의 소망이라고, 어, 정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같이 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꿈, 세상의 소망. 예. 여러분 이천이십 년 우리 한미교회 표어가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얼마나 드십니까? 일부터 백까지 어느 정도 드십니까? 야, more than hundred. <laughs> 예. 그 해마다 이제 구월이 시작이 되면, 어, 목회자인 저의 마음은 이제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예, 한 해를 잘 이제 정리도 하고 또 새로운 해도 준비를 해야 되는 두 가지 마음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그때마다 제가 꼭 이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새로운 한 해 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묵상하기를 원하는 우리 마음의 기도 제목을 무엇으로 정하면 좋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 보시기에는 매년 표가 그냥 뚝딱뚝딱 어떻게 나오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게 제가 이, 삼 개월 <laughs> 고민해서 나오는 겁니다. <laughs> 이천이십 년을 준비하면서 여러 생각을 해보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아, 새해는 이런 내용으로 같이 기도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한 표입니다. 하나님의 꿈, 세상의 소망.
여러분 좋으신가요? 예, 저는 참 좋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뭐 제가 정해서라가 아니라 이천이십 년이라고 하는 이 새해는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에 좀 남다른 한 해가 되면 좋겠다. 또 남다른 한 해가 될, 되게 하시겠다. 그런 기대가 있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이 표를 가지고 한 해 동안 기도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우선 하나님의 꿈이라고 한 단어가 참 좋습니다. 어, 저는 이 꿈이라고 한 단어를 참 좋아하고 여러분들과도 여러 차례 아마 꿈에 대한 얘기를 나눈 것으로 기억합니다만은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아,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말만 들으면 저는 가슴이 설레고 참 좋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꿈이 없이 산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꿈이 없는 인생, 꿈이 없는 사람, 여러분 그 인생이 얼마나 무료하겠습니까? 우리 어른들께서 젊음을 기억하고 또 젊은 시절로 돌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종종 하시지요. 젊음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젊음이 왜 좋을까요? 왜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고 젊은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젊은이가 되면은 기력이 더 왕성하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가고 싶은 곳을 더 갈 수 있고 먹고 싶은 거 더 먹을 수 있고, 여러분 이것 때문에 젊음이 마냥 좋은 것일까요? 사람이 젊음을 회상하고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고 젊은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속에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미래에 대한 기대입니다. 소망입니다. 젊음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무엇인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기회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젊음이 좋은 거잖아요. 단지 육체적으로 왕성해서만이 아니라 뭐라도 새로 시작할 수 있고 그 새로운 것을 위해서 마음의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시대, 나이, 이게 젊음이거든요. 이걸 거꾸로 말한다면 아무리 우리가 신체적으로 나이가 많고 노쇠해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꿈이 있으면, 기대가 있으면 그 사람은 여전히 젊은이 못지않는 그런 보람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나이가 뭐 육십이다, 칠십이다 혹은 팔십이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여전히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열정이 있고 그리고 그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다면 여러분 그분의 인생은 나이와 상관없이 여전히 보람이 있고 여전히 가치가 있는 그런 인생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무리 젊어도 이십 대, 삼십 대 젊음이 주어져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 뭔가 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고 이루고 싶은 소망도 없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도 주변에 없다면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단지 젊었다는 이유 하나만 가지고 행복한 인생, 보람된 인생, 만족스러운 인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냐고요. 그래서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한 겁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여전히 내 마음속에 내 심장을 뛰게 만들고 내 속에서 열정을 일으켜내고 뭔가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갖게 만드는 그 꿈, 그건 굉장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죠. 그런데 꿈 중에서도 가장 좋은 꿈은 무슨 꿈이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의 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꿈이죠. 하나님의 소원. 저는 올 한 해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한미교회가 우리를 향한 이런 하나님의 꿈을 다시 한번 찾고 발견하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는 하나님의 꿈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저는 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와 가치는 우선 우리 자신의 행복일 겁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가 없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서 참 보람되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삶의 행복과 만족 하나만 생각하고 살면서 여러 종류의 아픔과 고통과 불행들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우리 혼자만 사는 세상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 사람들이 다 자기의 행복, 자기의 만족, 자기의 기쁨만 가지고 산다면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겠습니까? 전부 다 나만 중요하고 내 인생과 내 가정과 우리 교회만 중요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산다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겠습니까? 매일 서로 다투고 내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더 가지고 오려고 그렇게 싸우고 그렇게 고민하는 정말 전쟁과도 같은 세상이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참으로 보람되고 만족한 인생을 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밝히면서 사는, 나 아닌 누군가에게 또 다른 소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단 말이죠. 그럴 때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회복해가고 그 속에 하나님께서 숨겨두셨던 창조의 아름다움들을 다 드러낼 수 있는 세상이 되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꿈의 또 다른 번역은 세상의 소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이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고 그 드러난 하나님의 꿈이 세상의 빛과 소망이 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가 저는 우리 자신들이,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세상의 소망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런 마음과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는데요. 또 우리 교회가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기를 원하는데요. 이런 마음과 생각을 한 해 동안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줄 수 있는 말씀이 필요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꿈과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목표를 향하여 끊임없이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는 마치 엔진과도 같은 그런 말씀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찾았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의 제일 첫 번째 문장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올 한 해 동안 우리 모두가 함께 목표하고 열심히 달려가기를 원하는 두 가지 우리 기도의 제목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아마 매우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말씀에 또 다른 파트너가 하나 있죠. 항상 같이 다니는 짝꿍과도 같은 말씀이 하나 있죠. 그건 뭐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거죠. 십삼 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 두 말씀은 따로 떼어놓을 수 없는, 항상 함께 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하나님의 가장 분명하고 가장 큰 그림에 대한 설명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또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런데 저는 이 두 말씀 중에서도 특별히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을 좀 더 주목해 보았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가 보통 이 말씀을 이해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세상의 빛, 그렇지. 이 세상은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져 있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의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세상. 이 세상에 우리가 한 줄기 빛이 되어서 어둠을 밝히고 어둠 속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뭔가 소망을 밝혀줄 수 있는, 뭔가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성도란, 교회란 그런 곳이 되어야 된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세상의 빛은 어둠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바라볼 수 있는 길잡이와 안내 역할을 하는 그것이 성도의 사명이고 교회의 사명이라는 의미를 분명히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이 성경 구절을 읽다가 다른 성경을 이렇게 읽으면서 아, 이 말씀 속에 이런 뜻도 있겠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이 전면에 나와 있는 우리 교회 표 아래쪽에 있는 영어 성경입니다. 여러분, 미국 사신 지 오래되셨으니까 뭐 이 정도는 다 읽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You are here to be light, bringing out the God colors in the world. 예, 굉장히 길게 번역을 해놨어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영어 성경에서는 아주 짧게 You are the light 뭐 이렇게만 하는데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이 성경에서는, 여러분 성경입니다. 이, 성, 이 구절도 You are here to be light, bringing out the God colors in the world. 앞에는 비슷해서 뭐 별 특별한 깨달음은 없었으나 이 구절의 후반부를 읽으면서 제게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Bring out the God colors in the world. God colors in the world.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빛인데, 우리가 이 세상을 밝히는 빛인데, 그런데 God colors를 이 세상에 bringing 하는 빛이랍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여러 종류의 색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늘은 뭐 오늘은 좀 잿빛이지만 보통은 파란색 아닙니까? 하늘은 파랗고, 그 다음에요, 눈은 하얗고, 봄철에 피는 개나리와 진달래는 노랗고 혹은 분홍색이고, 제가 좋아하는 daffodil, 그건 아주 새노란색이고, 세상은 여러 종류의 색들이 있습니다. 붉은 장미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코발트식의 그, 그 뭐라 그러죠? 우리 한국 어른들이 옛날에 머리 감았던 그 뭐라 그러죠? 뭐 있잖아요. 하여튼 그거. 그, 하여튼 그거. <laughs> 하여튼 세상은 예쁜 색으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가 이런 색들을 보면서 참 예쁘다, 아름답다, 좋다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의 여러 색들이 우리가 보는 그 색으로 우리 눈에 들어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빛이. 빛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떤 능력이 이 세상 만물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색깔을 만나서 그 빛을 우리 눈에다가 전해주는 거라고요. 이 세상의 모든 빛이 그 고유한 빛으로 우리 눈에 들어오는 단 한 가지 이유는 빛이 있어서 그래요. 빛이. 만약에 빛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빛이 없으면 하얀 눈이 하얀색으로 보일까요? 붉은 장미가 붉은색으로 보일까요? 노란 개나리가 노란 개나리로 보일까요? 빛이 없으면 안 보여요. 여러분, 해가 떨어진 어두운 밤에, 칠흑 같은 어두운 밤에 거리에 나가서 개나리를 보십시오. 노란색으로 보이던가요? 여러 종류의 색깔들로 가득 차 있는 장미의 정원을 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깜깜한 밤에 장미의 정원에 가보니 흰색 장미와 붉은색 장미와 핑크색 장미가 보이던가요? 안 보여요. 빛이 사라지면 이 세상의 모든 빛은 단 한 가지로 보입니다. 무슨 색이죠? 어둠이에요, 어둠. 빛이 사라져버리면 빨간색도 어둠으로 보이고 노란색도 어둠으로 보이고요, 하얀색조차도 어둠으로 보여요. 장미의 붉은색이 없어서가 아니라 빛이 사라져버리면 장미의 붉은색이 우리 눈에 붉은색으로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다시 새벽이 옵니다. 해가 뜨기 시작합니다. 빛이 비추기 시작하면 어젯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깜깜한 검은색으로 보였던 장미의 색깔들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하얀색 장미, 노란색 장미, 붉은색 장미. 저 들판의 하얀 눈, 그 개나리의 노, 노란 색깔들이 우리 눈에 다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뭐 때문에요? 빛 때문에. 빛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실 때요, 이 세상 모든 만물 속에 저마다의 고유한 색깔들을 다 입혀주셨어요. 하나님이 마치 그림을 그리는 화가처럼 이 세상의 모든 물체들의 색을 입혀주셨어요. 하나님이 색칠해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칠한 그 색들이 오랫동안 어둠으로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고유한 색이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나는 원래 노란색으로 태어났는데 하나님이 내 인생을 노란색으로 칠해 주셨는데 내가 노란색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몰랐어요. 아무도 내가 노란색이라는 것을 몰랐어요. 알지를 못했어요. 나는 어둠인 줄 알았어요. 나는 아주 그냥 회색빛 같이. 근데 어느 날 내 인생에 빛이 찾아왔어요. 빛이 찾아와서 내 눈을 밝혀주셨고 그 빛 속에서 나를 보니 나는 정말 예쁜 노란색이었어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정말 예쁜 빨간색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빛이 세상의 모든 색깔들을 원래의 색깔로 드러나게 해줬다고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원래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지으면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더니 그 빛은 하나님이 지은 세상의 모든 생명, 모든 사물의 고유한 가치와 색깔을 드러나게 해주는 빛이었다고요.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You are here to be light. You are here to be light, bringing out the God colors in the world. 너희도 이 세상에 하나님이 색칠해 놓으신 다양한 색깔들이 원래의 색깔로 드러나도록 이 세상을 밝혀라, 비추어라, 드러나게 해라. 우리가 그런 빛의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나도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색칠해 주신 고유한 색이지만 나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또 다른 사람의 그 고유한 가치와 빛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되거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빛입니다. 어둠 속에 있었던 우리에게 우리의 빛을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또 다른 사람의 빛을 드러내고 밝혀달라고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보내셨어요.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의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한미교회가 이 클리블랜드 지역에서 미주사회, 한인사회에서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슨 대단한 건물을 짓고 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부러움의 대상하는 빛이 아니라 이 미주 지역의 한인사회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원래부터 그 사람들에게 입혀주셨고 색칠해 주셨던 그 색깔을 드러내고 밝혀주고 그 가치를 하나님 앞에서 존중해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요. 저는 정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계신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그분에게 주신 그분의 고유의 색깔을 찾고 발견하고 그 색깔을 가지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그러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가, 우리 자신이. 작년인가요? 그 로마 바티칸에서 그 프란체스코 교황님이 미사를 집전하는 장면에 해프닝 한 번 있었죠. 어떤 꼬마아이가 갑자기 그 지금 거룩한 그 미사 시간, 예배 시간에 그것도 전 세계 로마 캐톨릭의 가장 높으신 어른께서 지금 예배를 주재하고 계시는데 아, 그 앞에 꼬마아이가 막 올라와가지고 막 뛰어다니면서 그랬잖아요. 누가 당황했죠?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당황했죠. 예. 아니, 예배 시간에 왜 갑자기 아이가 튀어나와서. 그 광경을 바라보던 세상 모든 캐톨릭 신자들도 당황했어요. 지금 교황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애가 왔다 갔다 하니까 산만해져서 이걸 어떡하나. 다들 당황했어요. 그리고는 지켜봤죠. 누구를? 프란체스코 교황을. 어떻게 하시는가 보려고. 우리가 상상하는 그림은 뭐죠? 상상하는 그림은 뭡니까? 제가 지금 설교를 이렇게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이처럼 아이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누가 당황하죠? 우리 이제 부목사님이나 교, 교사들이 이제 당황을 해요. 야, 빨리 저 애들 데려나와야 될 텐데 지금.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그 순간 그 프란체스코 교황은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 아이가 막 교황 앞에 와가지고 막 장난을 치고 그런데도 그냥 내버려 뒀어요. 뭐죠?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형식과 예배라고 하는 의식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사람이에요, 사람. 하나님이 지으신 그 생명이라고요. 그 인격이라고요. 그 아이는 아마 정신적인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였던가 봐요. 분별을 잘 못하는 아이예요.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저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여기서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모르는 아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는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인격이고 생명이잖아요. 그 생명에 대한 존중이란 말이에요. 그 생명에 대한 존중. 우리들은 다 다릅니다. 우리의 색은 다 다릅니다. 우리가 미국에서 살아온 연수도 다르고요. 경험한 것도 다르고 우리의 인생관도 가치관도 생각도 배경도 다 달라요. 다 다른 색이에요. 그러나 이 다 다른 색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 많은 색이 보기 싫다고 다 묶어버려요. 섞어버려요. 하나의 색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럼 무슨 색이 되죠? 여러분 해보셨어요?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다 섞으면 무슨 색이 되죠? 검은색이 돼요. 검은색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고유한 색을 드러내고 고유한 색을 존중하고 그 하나님이 색칠해 놓으신 색깔대로 살아갈수록 돕고 격려하고 후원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한단 말이죠. 사랑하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그렇게 사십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색칠하신 나의 색이 뭔지를 찾고, 하나님께서 색칠하신 저 사람의 색이 뭔지를 함께 찾아가고, 그래서 우리가 같이 빛이 되어서 우리 모두의 색을 세상에서 드러내주고, 우리 한미교회가 이 클리블랜드 지역에서 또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색을 밝혀주고 드러내주고 그 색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고 그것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세상의 소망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면서 저희들이 새해 첫 말씀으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그냥 빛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칠해주셨던 이 세상의 고유하고 아름다운 색들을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그 아름다움과 창조의 그 오묘함과 창조의 신비를 함께 맛보며 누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빛으로 찾아오셔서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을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 속에 있는 아픔과 고통과 좌절과 절망의 어둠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 피조물로서의 새롭고 찬란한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빛이 되어 또 세상을 밝히게 해주시고 밝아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그 소중함을, 그 신비함을 노래하며 기뻐하며 그리고 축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천이십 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